이십육 년 말띠와 상극인 띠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말띠가 상극을 만날 때 이십육 년생 말띠의 운세에는 오래전부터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말띠는 쥐용 양띠와 상극을 이루니 마음의 균형을 잃기 쉽다. 하지만 이 문장을 보신 순간 마음속에서는 오히려 질문이 떠오르실지도 모릅니다. 정말 상극이라서 흔들렸던 걸까요? 아니면 그만큼 마음이 깊었기 때문이었을까요? 특히 양띠였던 그분과의 인연은 운세에서 말하는 충돌이라는 표현만으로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가까이 있을수록 마음이 복잡해지고 멀어질수록 더욱 짙게 떠오르던 이름. 운세는 그것을 기운의 대립이라 말하지만 당신에게는 단순한 궁합이 아닌 마음의 상처와 성장의 기록이었을 것입니다. 말띠 운세는 상극에 대해 이렇게 조언합니다. 상극은 피해야 할 인연이 아니라 나의 약한 마음을 드러내주는 거울이다. 그 문장을 다시 떠올려보면 상극이 두 사람을 갈라놓은 것이 아니라 그 인연을 통해 당신이 더 단단해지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앞으로도 영상은 계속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